운전석에 딱 앉으니까 핸들을 딱 잡는 순간에 스포츠차 같은 느낌이 들죠. 핸들이 일단 직경이 작아요. 넓은 거는 이 어깨가 이렇게 넓게 가기 때문에 나중에 운전을 오래 하면 이 어깨가 아파요. 그 다음에 기어 변속할 때도 만약 실제로 하자고 이걸로 가감속할 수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걸 해서. 근데 나는 참 여기서 하나 아쉬운 게 엔진 오일 온도의 게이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 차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얻으려면 엔진 상태를 소리만 듣고 알 수는 없잖아요. 엔진 오일의 온도를 보면 엔진 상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더 정확히 알 수 있고, 또 엔진에 과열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온도 게이지와 오일 게이지를 같이 넣어주면 금상첨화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유럽의 차들은 대부분의 엔진 오일 게이지가 있어요. 왜 있냐면 엔진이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장거리 뛰거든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조금 계기판에서 아쉬운 건 엔진 오일 게이지가, 온도 게이지가 있었으면 좋겠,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요, 약간의 각도를 쉬었어요. 시인성이라든가 이런 건 되게 좋은데 만약에 음료수를 먹다가 뭐 액체 같은 게 떨어지게 되면 스위치 쪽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스위치가 빨리 고장나니까 디자인은 좋고 운전자 조작하기 되게 편하고 좋은데 만약에 음료수 같은 거를 여기서 먹어서는 안 돼요. 비엠더블유는 차 한 차종만 운전하면 어떤 차든가 다 운전하게끔 돼 있어요. 왜? 스위치가 다 배열이 거의 비슷해요. 내반이, 뭐 스위치니, 위치니 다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신차 나오면 위치가 다 바뀌어. 그러다 보니까 막 공부해야 돼요. 스위치 위치라든가 이런 계기판 위치가 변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앞으로 계속 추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어 위치가 이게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조정하는 단점이 있어요. 이게 음료수를 마시, 마시다가 여기에 떨어지거나 이러면 이 안에 들어가서 하면 스위치에 접촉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어, 주의해야 되는 사항을 좀 알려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겉모습은 뭐 너무 멋졌는데 제가 지금부터 확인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옛날 차는 악셀에 밟으면 바로 반응을 해서 어? 적토마처럼 날아갔는데 말이야. 요새 차들은 뭔가 밟으면 한 박자 늦게 가더라.
음.
뭐 옛날 차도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급격하게 엔진 알피엠이 올라가면 안전에도 문제가 있지만 또 배출가스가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또 엔진에 비틀림 현상이 많이 생겨서 내구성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 박자 늦게 안전사고도 유의하고 배출가스도 줄이고 연비도 좋게 하려고 한 박자 느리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운전을 많이 해본 사람은 어 느낌이 좀 한 박자 늦어.
음.
어? 네.
사분의 삼 박자가 아니라 팔분의 육 박자로 바뀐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전과 또 배출가스와 연비와 연결됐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고 타면 되는데, 어?
음,
옛날 차보다 어, 바로바로 어이 봐. 어, 알피엠 올라가고 차가 안 나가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는 내한테 차가 너를 나를 따라오라 하지 말고 이제 차의 성능에 맞춰서 내가 운전해줘야 안전한 겁니다.
음, 네.
이게 이제 사실 운전자 성격에 맞으면 함께 차가 따라와 주면 뭐가 좋으냐면 뭐 차가 잘 나가니까 뭐 드라이빙 맛은 있죠.
음,
근데 안전하고는 좀 거리가 좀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좀 이제 안전을 위주로 하는.
음, 음,
이러다 보니까 요새 우리나라 교통사고 법도 잘 지키지만 사고가 엄청 줄었잖아요.
음,
이게 차를 또 이렇게 속도도 줄이지만 이렇게 안전과 연결되게 급격하게 차가 안 나가게, 그다음에 또 급발진이 생겼을 때도 좀 뭔가 응답이 빨리 오면 바로 그냥 큰 사고 날 수 있는데, 한 박자 늦으면 그만큼 대처할 시간을 벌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한 박자 늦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차에다 내가 맞추고 운전해야겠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차가 내 말을 안 들어.
음, 음,
옛날엔 차가 속도가 있는데 아 요새 갑자기 조랑말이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보니까 백 킬로미터에서 바람소리, 풍절음 나는 소리가 거의 안 나네요, 그래도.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공기저항을 굉장히 잘 조화롭게 이게 뽑았다는 얘기죠.
음, 음,
왜냐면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넘으면 이게 옆에 창문에 옆에 바람 소리가 나요. 예, 풍절음 나는데 이 차는 뭐 거의 조용한 거 보니까 그 공기저항 바람 계수를 잘 맞춘 것 같아요.
음, 어,
약간의 이렇게 해서 쭉 밟을 때 약간의 옆으로 미끄러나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이런 거는 이제 아까처럼 뒷바퀴에 그 잡아주는 축 자체가 알루미늄이었다면 이렇게 코너 했을 때 제대로 꽉 잡아주니까 좀 그런 부분이 적을 텐데, 근데 조금 철판을 접어놓은 게 좀 해놓은 게 좀 아쉬운 거죠. 바로 이렇게 코너 돌 때 코너가 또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차가 아무렇게 이렇게 뱀처럼 쉬워진다 하더라도 차를 똑바로 잡아주면 딱 좀 안정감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약간 흐늘, 흐느적거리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뒤, 뒤태가 약간 흔, 꼬리 흔들기가 나와요.
음,
이 언덕인데 굉장히 언덕이거든요. 여기서 탄력 받는 거 보니까 자연스럽게 탄력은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잘 받아요, 엑셀 페달이. 약간의 힘이 딸리니까는 아, 기어 변속을 저단으로 한번 저속으로 넣어주고 다니네요. 실제로 우리가 실험을 했을 때 측면에 굉장히 강한지 안정감을 우리가 여기를 달려봐요.
음,
여기서 뭔가 불안함을 느끼면 아, 좀 한 단계 좀 떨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음,
가다가 넓어서 옆바람이 엄청 세요. 이렇게 이러고 차가 왔다 갔다 한다고.
이렇게 되면 왔다 갔다 해.
어, 진짜.
여기가. 우리나라 자동차가 전체적으로 아쉬움이 뭐냐면 그 위에 겉에 디자인이라든가 뭐 엔진이라든가는 뭐 그래도 굉장히 수준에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근데 하체가 좀 부실해요. 아직까지 풀어야 될 숙제가 하체 같아요.
음,
하체 서스펜션 했는데 그래도 이 쏘나타는 앞에 알루미늄으로 해서 기존의 차보다 보강을 한 거 보니 많이 이제 좀 자리 잡은 것 같고, 한마디로 이제 뒤, 뒤쪽만 좀 꽉 잡아주는 느낌, 예?
음,
그리고 타이어의 넓이를 조금 넓히면 연비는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좀 안정감은 있지 않을까.
음,
선택할 수 있도록, 예, 바꾸면 좀 젊은 사람들한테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시승만 해본 소감으로는 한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안 봤다 치고.
다 벌써 팔십오 점?
네. 오, 엄청 높은 점수네요.
응, 팔십오 점. 백 점 만점에서 팔십오 점.
와.
이 정도면. 아니, 이제 나는 가격 대비로 보는 거지. 가격 대비.
음, 네. 가격 대비 팔십오 점.
국산차 이걸로 기준. 만약 이걸 BMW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네.
<laughs>